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경북 상주시 화남면에 나와서 지금 제 뒤에 보고 계신 주택과 그에 따른 부속 토지 매매 매물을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기는 완벽한 숲세권, 맑은 공기 마시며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탁월한 매물이 아닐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옆쪽, 우리 주택의 바로 옆쪽으로는 산에서부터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 이 또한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해당 매물의 진입로 외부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해당 매물의 진입로 외부 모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는 진입도로가 보이시죠? 콘크리트 포장도로로 약 삼 미터 폭 정도 되어 보이거든요. 제가 가리키는 저 앞쪽 이 차선 도로와는 백이십 미터 정도 거리감이 있습니다. 우리만 쓰는 진입로이니까 백이십 미터 정도 이동하시는 거는 크게 불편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가장 가까운 아이씨는 구병산 하이패스 아이씨인데요. 차량으로 십 분이고요. 화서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십삼 분, 그리고 화남면 소재지까지는 차량으로 오 분입니다. 제가 위치한 곳이 대전이니까 대전을 중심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대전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됐고요. 속리산 아이씨를 이용해서 해당 매물까지 진입을 했는데 차량으로 약 이십 분 정도 걸렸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걷고 있는 이 토지가 한 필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육백오십오 제곱미터 백구십팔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용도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까지 넉넉한 건축이 가능하니까 혹시라도 지금 보고 있는 이 넓은 토지를 추가 활용하고 싶다 이러면 그 부분도 함께 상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바로 앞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넓은 마당이 펼쳐져 있어서 그 양쪽의 숲과 함께 푸르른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감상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있고요. 주택 후면으로도 일부 여유 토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앞마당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텃밭이든 마당이든 주차 공간이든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오른쪽이죠. 이쪽에 있는 임야 같은 경우는 국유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보는 산들이 그대로 이 모습 간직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주차하신 다음에 가볍게 이동하실 수 있는 디딤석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 앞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바로 주택의 현관 부분에 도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 앞에 보시면 자연서축으로 축대를 쌓았고요. 단차를 많이 올리시진 않았는데 그 사이사이에는 우리 꽃들이 많이 또 심어져 있습니다. 이 주택 거실창이 바라보고 있는 요 앞쪽이 서향이고요. 지금 제가 가리키는 이쪽이 남향입니다. 카메라를 잠시 뒤 방향으로 좀 이동해서 보여주시면 양옆 뒤도 숲이지만 지금 앞쪽에 보고 계신 이 풍경도 그대로 숲이 어, 제 눈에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숲이 감싼 독립적인 위치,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원 생활을 영위하실 때 이왕이면 이웃과는 좀 떨어져 있어서 독립적인 생활을 영위하고 싶다, 그러면 오늘 매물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설명을 드렸죠. 우리 주택 측면으로 지금 산에서부터 맑은 물이 흐르고 있거든요. 그 부분을 아마 활용하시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단풍나무 바로 뒤쪽에 보면은 정자가 있습니다. 앉아서 물소리 들어가며 유유자적 전원의 시간을 보내시기는 정말 탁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밖에서 물 씻을 수 있게 야외 수도가 나와 있는데 지금 이쪽과 저 주택 앞쪽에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지하수를 쓰고 있고 개별 종화조를 활용 중입니다. 이 단풍나무 옆에 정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돌계단을 또 마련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계단을 이용해서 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네, 요렇게 물이 흘러가는 모습과 함께 발 담그고, 보니까 이렇게 작은 송사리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물고기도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생활을 하시기에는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많이 더운데 그늘과 함께 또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지금 우리 주택 후면 쪽으로 있는 어, 산의 모습이 보일 텐데 여기 상주 같은 경우는 백두대간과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뒤쪽으로는 어, 멋진 산세도 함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스피커도 연결을 해놨고요. 전기 사용하실 수 있게 콘센트도 있습니다. 저기 전등도 있고요. 아무래도 밤에도 활용 가능하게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옆에 보시면은 앞쪽으로는 넓게 우리가 마당을 쓰고 있는데 일부 공간에 이렇게 배추, 부추, 고추, 네, 이렇게 작물을 키울 수 있는 텃밭 여유 공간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쪽은 마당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택 후면 쪽에는 어, 이렇게 컨테이너 한 동이 있는데 현재 소유주분께서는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만 쓰고 계시대요. 그러니까 오셔서 수도도 연결 가능하니까 가족 지인분들이 많이 오셨을 때는 이쪽 공간을 활용하시면 어떨까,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주택의 외부를 둘러봤고요. 주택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 모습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에서 돌계단을 이용해 두 단 정도 올라가시면 바로 앞쪽에 현관문이 있고요. 이동하면 바로 앞쪽에 현관문이 있고요. 전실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신발장, 그리고 앞쪽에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에 들어오면 제가 일단 전체적인 구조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제 오른쪽에 보시면 방이 있고, 제 왼쪽에 주방과 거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 주택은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설명을 드리면서 일단 오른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방인데 사이즈가 보시는 것처럼 작지 않고요. 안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니까 이렇게 붙박이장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을 활용하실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제 우측으로 주방이 자리하고 있고 좌측으로는 거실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일체형으로 보셔야 되고요. 딱 들어왔을 때 일단 답답함은 없으니까 이 부분은 장점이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립등도 있고 가운데 중앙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고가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밖에 있는 풍경을 거실창과 함께 바라보면서 개방감 있게 사용하시기는 괜찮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역시 우리 주택의 포인트는 바로 이 창문, 그리고 앞쪽에서 바라보는 이 숲의 풍경 독립적으로 감상하실 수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주방 공간입니다. 싱크대는 일단 기역자 형태로 꺾였는데 상부, 하부 모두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취사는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고 옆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가 다용도실인데 세탁기 자리 있고요. 위쪽에 수납 공간, 바닥 같은 경우는 모두 타일 시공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물을 쓸 수 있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앞으로 이동하시면 여기에 또 창고 공간이 별도로 있거든요. 그래서 물품을 추가적으로 우리가 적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지나 바로 앞쪽에 공용 욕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욕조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타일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죠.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문소장이 해당 주택 내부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어, 전체적인 구조 모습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저는 밖에 나가서 오늘 영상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소장과 함께 경상북도 상주시 화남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매물의 진입로 외부, 내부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와서 촬영하는 이 순간에도 이렇게 맑은 공기를 마시고요, 주변에 숲에서 불어오는 바람소리 그리고 녹음의 풍경을 여유롭게 감상하실 수 있는 매물이 아니었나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실거주도 가능하겠지만 제 판단에는 주말주택 세컨하우스로 조용한 곳에서 자연과 함께 보내시기 딱 좋은 매물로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고요. 이렇게 영상으로 부동산 매물을 중개 의뢰 주실 분도 연락 주시면 찾아뵙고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